오! 가자! 가보자!
가보자.
저 밑에서부터 네 목소리 들리더라.
가자! 여배우의 상대란 그런 것이다. <laughs> 어머, 올리버도 만들었는데?
샌드위치 가져왔는데?
마리오도 오는 중이야.
저기 그 안에 뭐 들었어?
훈제 연어, 레몬서, 그림 그리고 블루베리?
맛있겠다. 어? 아, 샌드위치가.
<laughs> 사랑해, 얘들아. 어젯밤에 마리오가 아기 얘기 또 했다?
아기?
난 늘 애들을 갖고 싶었어 그랬다.
그 남자는 참 간절하다.
나 그 남자 사랑한다.
얼마나 됐지?
이 노래 만들고 기타도 쳐. 나한테 노래 불러준다.
얘는 그거면 되네. 아, 뭐 기간이고 뭐고.
반전 심의 포착 나고 책을 많이 읽어. 읽고 또 읽고 읽고.
그리고
아, 그냥 스타트가 좋다, 뭐 느낌이 좋다 이런 얘기 하잖아. 그냥 호응해줘.
침대에서 끝내준다.
중요하지?
이 사랑에 뭔가가 더 필요하다면,
아기 말하는 거지.
그런 방식으로 풍요로울 수 있다면, 그럼 난 준비가 됐어. 우리에겐 행운이고 선물이야. 부럽지만 신으로부터, 우리 삶으로부터 생명이란 거, 그 선물 너무 감사히 기쁘게 받을 거야.
선물.
신은 분명 너한테 주실 거야, 실비야. 꼭 그럴 거야.
고마워. 그치만 아기 안 생겨도 나 정말 정말 행복해. <laughs> 있잖아. 나 아이스크림 사올게.
아이스크림? 우리 점심도 안 먹었는데?
먹고 싶다잖아.
아, 그럼 같이 가자.
같이? 왜? 내가 길이라도 잃어버릴까봐? 그러면 내가 여기 벤치에서부터 저 과자라도 뿌리면서 갈게.
아니, 나도 먹고 싶어서 그래.
아니야, 넌 먹고 싶지 않아. 멍청한 굴지 마. 우리가 나눈 대화들을 기억해.
어?
어?
아니야, 저기. 가버려! 진짜 맛있는 아이스크림 집은 저기 바이튼 너머에 있는 데야. 빨리 가버려.
와, 드디어!
잘 가.
샴페인 좀 마셔. 그냥 다 마셔버려. 어?
잘 가.
실비야.